어, 이어지는 순서는 글로벌 문예대학교 각 학과별 소개가 있겠습니다. 어, 순서는 문예창작학과, 가요작사학과, 가수학과, 민요가수학과, 연기예술학과, 민속무용예술학과, 모델학과, 식품영화학과, 도넛제과학과, 한지가족예술학과 순서가 되겠습니다. 먼저 문예창작학과 교수진과 입학생 모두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예창작학과 학과장 강창원입니다. 어, 문학은 특히 문예창작학과는 어, 우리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글로벌문예대학의 기본이고 중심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그 가수 하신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시는데 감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시를 써보고 직접 이렇게 해보면 그 어떤 그 감성이 충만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수학과 가시기 전에 문예창작과에서 필을 충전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가요 작사학과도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 글쓰기도 우리 문예창작학과 말이 길다고 꺼버리는 것 같은데 깜짝 놀랐습니다. 문예창작학과에서 좀 필력을 쌓으시면 가요 작사 부분도 멋진 곡을 탄생해낼 수 있습니다. 그 시작과 중심이 문예창작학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예창작학과 특임교수 박호재입니다. 저희 종합문예유성은 일 년에 네 번 축제가 있고요. 이렇게 또 입학식 행사가 네 번, 또 졸업식 네 번 이래 있죠. 어, 저도 이제 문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행사 때마다 여러분들의 그 모습, 모습을 보고 또 미소를 보고 여러분들 태도를 보면서 거기에서 감성이 자극되면 또 글을 쓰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어, 문예창작학부에 문을 좀 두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들이 너무나 훌륭한 분들 많이 계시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어, 이야기하시면 잘 아마 들어주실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인사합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어, 같이 함께해서 영광이고요. 어, 짧은 기간이지만 어, 열심히 재밌게 잘 놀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제 소개를 안 했네요. 어, <laughs> 어, 제 이름은 배점수고요. 어, 제 닉네임이 가평탱자입니다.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가평, 왜 가평탱자인지는 어, 나중에 예, 제 글을 보면 압니다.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문예창작학과에 신입학을 한 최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간에 저희 시어 하나하나가 현재 지금 꽃몽우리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화사하게 꽃피워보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수학하는 과정에서 음, 과에서 진행하는 커리큘럼을 열심히 충실히 성실히 따라가면서 많이 배우고 학습해서 화사한 시어꽃으로 피어나는 최재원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한석입니다. 아, 저는 그 가요 작사학과를 졸업하고 가수학과를 졸업하고 이어서 그 문예 창작학과를 들어왔습니다. 그 어려운 그 평론에 저 어려웠는데 우리 총장님하고 지도 교수님 덕분에 무사히 평론도 졸업을 하고 이제 마지막 시나리오 부분 남았습니다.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특임교수 오은하입니다. 어, 이번 학기도 잘 지도하고 또 글도 잘 쓰고 거듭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문예창작학과 신입생 노정욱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잠깐만요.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소개를 안 하시길래. <laughs>
예, 저희 부부입니다.
아, 예, 저희 남편, 예, 저희 남편입니다. 이번에 신입생으로 들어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신입생 모셔오라고 했는데 남편을 모시고 왔어요. 다시 한번 박수와 부탁하겠습니다.
가요 작사학과 학과장 소수관입니다. 조금 있다가 제 다시 제가 다시 한번 올라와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치고 조금 있다가 다시 소개 제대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소천사 양수아입니다. 저도 역시 대중가수학과를 통해서 또 지금 현재는 명인문예 가요 작사학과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꿈을 이루는 곳, 유성이 바로 꿈을 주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소장석입니다. 어, 작사학과를 공부하다 보니까 이번에 그 명인 과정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어, 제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가지고 진짜 명인에 걸맞는 그런 작사를 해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예창작학과 부학과장 정지향입니다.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랑과 격려로 잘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문예창작과 우리 여름학기 신입생 여러분을 칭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요. 네. 어, 칭찬의 메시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식이 오늘인데, 네. 어, 이번 달 초에 이제 문예창작학과 개강을 했거든요. 불과 한두 주, 두세 주 만에 어, 신인문학상 등단을 이십이 명 이상, 예, 어, 하셨고요. 또 계속 이제 이어서 하실 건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문창이. 왜냐하면 보통 시창작 대학이죠. 저희는 법인이 종합법인이다 보니까 대학도 global university 종합대죠. 네. 그래서 시, 시조, 동시, 수필, 소설, 어, 또, 어, 문학평론, 시나리오까지, 네, 다양하게 디카시도 이제 배움이 또 새로 시작됐고요. 네, 그런데, 어, 입학식도 하기 전에 그 어려운 과제들을 굉장히 빠른 그런 시간 내에 척척 해내시는 우리 문예창작학과 이천이십사 년 여름학기 신입생, 어, 여러분께, 어, 그 여러분의 무한한 그 능력에, 예, 어, 감탄하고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셔야죠. 예. 그리고, 어, 전문 우리 또 가요 작사학과에 지금 세 분이 계시는데 전부 문예창작학과 또 졸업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또 전문가 과정에 지금 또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들도 역시 다섯 개, 여섯 개씩 등단 척척합니다. 삼 개월 동안에 깜짝 놀랐습니다. 또 특히 여기 소장성님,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네, 지금 명인 과정을 하고 있는데 최고, 최고 높은, 어, 시나리오 과정, 그것도 또 문학명인 과정이에요. 네.
아주 멋진 작품을 또 그 소설을 응모해 주셨는데 금방 시나리오도 배우셔야 되겠어요. 네, 아주 잘 하고 계시, 계세요. 네, 그래서 이번 문예지 제이십일 호에 엄청나게 필력이 뛰어난, 네, 인재, 우리, 어, 이천십사 년 여름학기 문예창작학과 작품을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리고, 네, 힘껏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글로벌 문예대학교의 중심 문예창작학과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 한번 하시죠. 제가 문예창작학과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 번입니다. 네. 문예창작학과 어디, 어디, 어디? 어, 네. 자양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만.